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 바닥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사무엘하 1장부터 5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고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다음 블레셋과의 1, 2차 전투를 모두 승리하면서 이제 명실공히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6장이 시작되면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본격적으로 일하는 모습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다윗은 제일 먼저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궤는 언약궤, 증거의 궤, 법궤라고도 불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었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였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건널 때도 이 궤를 앞세우고 갔으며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에도 이 궤를 앞세웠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언약궤를 빼앗겼다가 다시 이스라엘로 반환되어서 기럇 여아림의 옛 명칭인 바알레 유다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있게 되는데 그로부터 약 70년 동안이나 방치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은 40년간 통치했으면서도 하나님의 궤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13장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언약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바꾸어 보면 다윗이 지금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궤 앞에서 하나님께 묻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궤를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기 위해 무려 3만 명이나 되는 인원을 동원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길이가 1.2m 조금 안 되고 너비와 높이가 60cm가 조금 넘는 직사각형 모양의 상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옮기기 위해 무려 3만 명의 인원이 동원되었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뽑은이라는 단어는 선택하다라는 의미로 어떤 기준에 의해 선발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아무렇게나 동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새 수레를 준비하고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연주했습니다. 3절에서 5절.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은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쓰던 수레가 아닌 새 수레에 그리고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연주하며 3만 명이나 되는 인원의 왕이 직접 나선 그 행렬은 엄청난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온 정성을 다해 성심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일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사람이 죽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6절에서 11절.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가다가 갑자기 소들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놀랐는지 뛰었습니다. 그러자 수레를 몰던 웃사가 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궤를 붙잡았습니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7절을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궤가 떨어지지 않게 붙든 웃사가 뭘 잘못했다는 것인가? 그것이 과연 죽을 만한 잘못이란 말인가? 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저지른 큰 잘못이 두 개나 있습니다. 첫 번째 잘못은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수레로 옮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궤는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옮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잘못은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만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절대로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원칙 명령이었습니다. 제가 민수기 4장 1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매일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매일 것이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어깨에 메고 옮길 것과 만지지 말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다 어긴 것입니다. 그래서 웃사가 죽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은 것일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깨에 메고 옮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긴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게 되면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옮긴 것은 블레셋의 방식이었습니다. 블레셋이 빼앗은 하나님의 궤를 다시 이스라엘에 반환할 때 수레에 싣고 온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는 것은 블레셋의 방식, 다시 말해 세상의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은 그 방식을 따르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게 되자 세상의 방식이 더 좋아 보였던 것입니다. 더 합리적인 방법 같고 더 편한 방법으로 생각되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정성을 다해 3만 명을 뽑고 여러 악기를 동원해서 연주하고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 사람까지 죽게 되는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비록 1차 운반에서는 실패했지만 결국 2차 시도에서 성공을 하게 됩니다. 1차 때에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은 잘못을 깨닫고 2차 때에는 어깨에 메고 옮깁니다. 12절에서 15절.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실수를 또다시 반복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것을 깨달았을 때 돌이켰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면 다윗은 회개를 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잘못을 깨달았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돌이킬 줄 안다는 것, 우리가 참으로 본받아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일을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가장 시급하게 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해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른 일들보다 하나님의 궤부터 옮겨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는 예배자, 다른 일들을 제쳐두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장 소중히 우선적으로 여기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삶에 있어서 가장 먼저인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임을 고백하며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예배자의 삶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